아주 흥미로운 내용입니다. 티파니에서 LCK 우승 반지를 제작한답니다. 박수. 대단합니다. 이거 엄-, 엄청난 뉴스 아닙니까? 세계적인 주얼리 브랜드 티파니앤코 이하 티파니에서 LCK 우승 반지를 제작한답니다. 요거 보고 이 트로피 만든다는 줄 알았어요. 근데 그게 아니라 반지. 미국의 사 대 프로스포츠 미식축구, 슈퍼볼, 월드시리즈 우승 등등을 티파니에서 제공하고 있다. 어, 지금 서머 스플릿 중이잖아요. 이거 만드는데도 뭐 몇 개월은 최소 걸릴 텐데 티파니와 협의가 좀 더 더 필요한 단계라고 전했다. 자, 티파니앤코입니다, 여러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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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티파니 모르시는 분 없죠? 여러분들 다 한 세네 개씩 가지고 있잖아요. 지금 손가락 지금 다 그걸로 꽉 차 있는 거 맞죠? 어, 나는 아니네. 저는 결혼 반지 하나 있지만, 어, 티엠아이로 몇 개만 말씀드리고 넘어갈게요. 이 티파니라는 건요, 이제 그 우리 소시 티파니 형 아니고요. 티파니앤코입니다. 그래서 뉴욕에서 설립된 매우 매우 유명한 명품 보석 브랜드입니다. 오드리 헵번 분이 티파니에서 아침을 이라는 명화죠. 주말의 명화, 명화에서 나온 요 장면 때문에 매우 유명해진 보석 브랜드이기도 하고, 블핑의 로제님이 지금 뮤즈이십니다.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 일월에 엘브이엠에이치가 인수합병을 했습니다. 삼 초 백의 대명사 루이비통. 예, 루이비통이 바로 엘브이엠에이치의 어, 가장 대표 브랜드죠. 어, 이 엘브이엠에이치가 거의 세계 최대의 명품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와이지엔터에 한 팔백억 정도, 그리고 젠몬에 한 육백억 정도 투자를 했었다고 하네요. 근데 여기 있는 요것만 보셔도 아주 다 잘 아실 거예요. 저도 뭐 적어도 예를 들면 디올이라든지 셀린, 뭐 셀린느, 뭐 루이비통 이런 거는 다 알죠. 뭐 하지만 제가 모르는 브랜드도 많이 있습니다. 또 이제 또 루이비통이 또 롤하고 또 인연이 많잖아요. 이천십구 년인가 롤드컵 소환사의 컵을 담는 백을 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오늘 또 이제 또 썰 하나 풀면, 제가 오늘 또 티원에 갔다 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티원 샵을 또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거기 있는 소환사의 컵 레플리카를 봤습니다. 아, 무려 두 개나 있더군요. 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을 했고, 그 제가 그 얘기를 했죠. 루이비통 백을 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부터 우승, 롤드컵 우승하는 팀한텐 뭐 레플리카는 안 줘도 되는데 그냥 상장사에서 그냥 짝, 짝퉁 한 십만 원짜리 만들더라도 루이비통 백을 줘야 된다. 이게 진짜 가, 값어치가 있는 건데 뭐 하는 거냐. 이런 우스갯소리를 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루이비통이 또 그, 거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뭐 또 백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런 뭐 이제 키아나 그 저기 챔피언의 특별 에디션 디자인도 했었고, 의류 콜라보를 또 한번 했잖아요. 이게 또 스웩 넘치지 않습니까? 와, 미쳤다 미쳤어. 저는 사지 않았습니다. <laughs> 티파니는 어, 우승 반지의 제 전문가입니다. 특히 이제 프로스포츠 우승 반지 만드는데 진짜 명문인데, 이게 어딥니까? 뉴욕 자이언츠죠. 엔에프엘 어, 명문팀 뉴욕 자이언츠가 슈퍼볼을 우승했을 때 그 반지입니다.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와, 대박. 여기는 또 이제 메이저리그 베이스볼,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죠. 또 우리 또 엘에이 갤럭시, 엠엘에스죠. 엘에이 갤럭시가 했을 때도 티파니가 또 만들어주시고, 엘에이 레이커스, 와, 레이커스가 우승했을 때 이게 이천이십 년 작년에 르브론이 우승했을 때 반지라고 하더라고요. <laughs> 다이아가 몇 개야. 이거 어떻게 서머 스플릿 안에 못 만들죠. 이거 절대 못 만들죠, 여러분. 이거 최소 일 년 걸립니다. 요 사진은 여러분 오해를 하지 마십시오. 그냥 어떤 개인 아티스트가 지가 혼자 그냥 혼자 디자인한 거를 제가 우연히 찾아서 가져온 겁니다. 예, 보시면 이제 뭐 사무엘 톰슨이라는 컨셉 아티스트 분이 그냥 혼자 만드신 거예요. 삼성 갤럭시가 또 있어서 또 젠지가 생각나기 때문에 제가 그냥 가져와 봤고, 이분은 심지어 티원도 옛날 로고로 이렇게 만드셨는데 티원은 옛날에 우승 안 하길 잘했네요. 이 로고로 우승하면 저는 솔직히 조금 별론 것 같긴 해요. 그러면서 여러 컨셉들을 이렇게 내가 만든다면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 나한테 일을 좀 줘라, 뭐 자기 스스로 웹사이트에 올리신 것 같습니다. 뭐 꽤나 멋있죠? 전통적인 프로스포츠 스타일하고는 조금 더 다르게 여기는 약간 예술가나 마법사, 예, 그쵸? 주문을 쓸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 이 왼쪽 밑에 사진 보이시죠? 예, 요거는 이제 블리자드 이십 년 지나면 주는 헬멧, 그리고 십오 년 지나면 주는 반지, 십 년 지나면 주는 방패, 오 년 지나면 주는 칼, 이 년 지나면 주는 그 맥주잔. 예, 아까 요런 컨셉하고 약간 비슷하지 않나요? 여기 보이시는 게, 제가 지금 커서로 보이시는 게 옛날 블리자드 디자인입니다. 옛날 블리자드 반지, 십오, 십오 주년 반지 몇 개를 가져와 봤는데, 일단 첫 번째는 그 콜 오브 듀티. 지금 블리자드에서 진행하는 콜 오브 듀티는 우승 반지가 어, 이렇게 생겼네요. 굉장히 제가 볼 땐 미국 프로 스포츠 스트입니다. 시꺼매가지고 마치 뭐 레인저스 이런 뭐 미국 특수부대 사람들이 가지고 있을 것 같은. 또 우리나라 야구 구단도 사실 굉장히 비슷한 식으로 반지를 만들어 오고 있었더라고요. 저는 이제 이천이십 년도 거 엔씨 다이노스 우승한 것만 가져왔는데, 여기 이제 보관함이 반지가 있지만 보관함이 집행검입니다. 조금 저한테 인상적이긴 하더라고요. 요거를 갖고 싶네요. 반지는 됐고. 사 개월 동안 만들고 텐케이 골드 뭐냐 알겠는데 제작을 구단이 했어요. 리그가 하지 않고. <laughs> 하나당 얼마냐고 물어봤더니 뭐 한 삼백만 원이 넘는다고 들었다. 티파니에서 만들었다면 아, 삼백만 원이 뭡니까? 제가 볼 때 하나당 몇 천만 원 할 것 같습니다. 이게 삼천 불짜리겠습니까? 아, 제가 볼 때는 일, 이만 불은 그냥 할 것 같습니다. 이거는 가짜여도 내가 볼 때는 어, 무조건 천만 원 넘는다. 트로피는 어떠냐? 저는 사실 트로피를 만들어줄 줄 알았거든요. 뭐 LCK 이번에 왜냐면 rebranding도 새로 했으니까. 이 트로피가 알고 보니까 이천십구 년도에 제작을 할 때 꽤나 신경을 많이 써서 만들었더라고요. 그죠? 요거였죠. 옛날에는 LCK 로고가 이거였으니까 지금은 로고만 바뀐 채로 이렇게 돼 있는데, 이 디자인을 한 회사가 에스더블유엔에이라는 회사인데 평창올림픽 메달을 디자인할 정도로 굉장히 유명한 디자인 회사더라고요. 라이엇 게임즈 새로운 우승 트로피 공개. 불과 이 년 전입니다. 이 년 전에 만든, 공들여서 만든 트로피를 바꾸긴 쉽지 않겠죠. 별과 독수리를 모티브로 했다. 독수리가 원래 옛날에도 있었으니까 별과 독수리 요거죠. 근데 지금 로고가 바뀌었는데 여기 새겨주시는 거, 새겨주시는 거. Engraving, engraving이죠. 이제 각인하는 것도 들어가 있고, 이번에 rebranding 되면서 저는 이제 트로피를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밑에 요거를 그대로 이어받아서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반지 얘기하니까 트로피 얘기 한번 또 따로 하고 싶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트로피 얘기는 어 제가 또 다음에 한번 더 따로 한번 준비해볼까 합니다. 트로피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트로피 편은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주에 또 흥미로운 얘기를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